안녕하십니까, 대백이티비의 대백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이제 아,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이 한겨울이 와서 겨울하면 또 뭐겠습니까? 우리 또 굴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뭐 굴을 좀 공수를 해와서 굴구이를 좀 한번 해볼까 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제철 굴이기 때문에 어, 아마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이 굴구이를 하면서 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이 튀거든, 막 굴이. 예, 그러한 부분을 좀 조심을 하면서 이 굴은 좀 구워 먹어야 됩니다. 예. 아, 어, 좋다. 어, 역시 불은 예, 야자수 번개탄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빨리 타고. 아, 좋네요. 오늘 좀 굴을, 굴은 좀 모자라서 오늘 또 삼겹살, 요 삼겹살 좀 가져왔습니다. 굴 구웠고, 이제 나무불로 삼겹살 또 굽고, 그 다음에 이제 컵라면 조금 이제 불에 얹어 가지고 구워 먹고, 그래 오늘 좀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길가라서 좀 이 차들이 좀 많이 다녀요. 매너가 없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좀 사람들이 요즘 매너가 없습니다. 좀. 아, 벌써 지글지글 끓는데 군침이 돕니다. 지금 이제 굴이 지금 알이 가득 찰 시기거든요. 지금 과연 어떨지. 오늘 저는 불옆이라서 좀 따뜻합니다. 지금 좀 따뜻하고, 예. 아, 이제 야, 보글보글 하는데 이제 입을 벌린 놈도 있습니다. 이제 뭐 못 버티죠. 이제 뜨거우니까 이제 벌려야죠. 못 버팁니다. 이제 오늘 또 우리 굴을 구워 먹으면서 뭐 별로 뭐 할 얘기는 없으니까 요즘에 그 핫한 거, 그 뭡니까, 제 영상을 몇 번 올렸는데 체류형 농막, 예. 굳이 뭐 열 평까지 필요 있겠습니까? 그죠? 뭐 여섯 평만 해도 제가 봤을 땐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건축비도 아끼고 어떻게 보면 있던 농막을 개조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합법적으로 이제 잘 수 있는 아주 좋은 법안입니다. 빨리 땅땅땅 해서 법안이 통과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 굴이, 어, 하나가 지금 익었는데, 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입만 벌렸네, 입만. 음. 음. 입만 벌렸습니다. 생굴, 생굴. 아, 생굴인데도 달달합니다, 굴이. 정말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춥죠. 날씨, 날씨도 너무 춥고, 뭐, 세상도 어렵고, 요즘에 뭐, 흉흉합니다, 흉흉해. <clears throat> 아, 입을 쫙 벌립니다, 또. 야, 확실히 이 야자숯이 따봉입니다, 따봉. 어느 거, 어이구. 아, 냄새가, 냄새가 지김. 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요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굴 드시러 가있어요. 와, 나방이 있는데? 벌레가 뭔 벌레지 이거? 와, 이 지금 이 추운데 벌레가 있습니다. 이거 날라가지고 음, 화장을 해버리겠습니다. 음, 확실히 굴은 요 좀 위험하긴 한데 직화구이로 좀 먹어야 됩니다. 직화구이 너무 맛있는데? 와, 와, 토실토실. 와, 따봉 따봉. 와, 진짜 따봉입니다, 따봉. 굴 드시러 가야죠, 굴 드시러. 와, 진짜 이거는 구우면 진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비린 맛이 하나도 안, 안 나거든요. 예, 비린 맛이 하나도 안 나기 때문에 진짜 이거 굴은 제가 봤을 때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좀 쪄 먹는 거. 이제 생굴은 초장에 버무려 먹는 거.
와, 음, 와, 진짜 맛있습니다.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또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되니까 집에는 가야 되니까 또. 와, 와, 진짜 맛있습니다. 겨울에는 굴이 갑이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환장하거든 진짜로. 아, 숯은 이 야자숯 쓰십시오. 야자숯. 굴구이 할 때는 대박이네 이거. 뭐 짤 없네 이거. 역전 없네 진짜. 완전 맛있어요. 맛이 좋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가 또 구독자가 이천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천 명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또 하나 또 뭐 다른 컨텐츠를 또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뭐 마땅히 할 건 없는데 <laughs> 예. 새해에는 염소 영상을 좀 많이 찍고, 또 농장 영상도 많이 찍고, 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또 그 궁금해 하시는 그런 내용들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뭐 안 다시는, 안 궁금해서 안 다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러니까 뭐 궁금하시면 뭐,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답변을 다 해드리니까, 예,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와, 통통하이. 음, 야, 소주 대신에 이제 굴껍질에 이제 콜라 이제 한 잔. 아, 따달다. 이제 요 삼겹살로 한번 이 차전 한번 띄보겠습니다. 삼겹살이야 뭐 안 먹어도 맛있지. 소금 살살살 쳐갖고. 겨울에 이리 야외에서 이제 요거 굴도 구워 먹고, 우리 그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이제 체류형 농막이 되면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캠핑장 가서 캠핑을 하는 것도 재밌지만, 이제 체류형 농막이 있으면 아 앞에 데크 공간에 텐트 하나 치고 또 텐트는 텐트대로 또 잘 수 있고, 안에 농막은 농막대로 또 잘 수 있고, 이제 모든 게 이제 다 되는 겁니다. 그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이런 거는 좀 빨리빨리 실행을 해가지고 뭐 이 농촌 살리기 뭐 그런 거보다 어떻게 보면 우리 그 여가 생활을 좀 더 윤택할 수, 윤택하게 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뭐, 뭐 땅은 비싼 땅도 있고 뭐 싼 땅도 있고, 내가 좋은 걸 사람들이 하면 다 똑같잖아, 그죠? 이제 좋은 view를 보고 싶고 뭐, 뭐 이런 뭐 인프라가 있는 곳에 있고 싶고 이러면 당연히 뭐 땅값이 많이 들겠지만, 내가 뭐, 아, 오지 이쪽에 아, 나만의 농막이 하나 있고 거기에서 또 캠핑도 하고, 진짜 제가 이제 주말 농장으로 이거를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제 그걸 하면 이제 진짜 주말 농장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주말에 가서 합법적으로 이제 농장에서 잘 수도 있고, 예. 아, 정말 기대됩니다. 이거다. 음, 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이 숯불 구이의 정점은 삼겹살입니다. 진짜 맛있네. 와. <laughs> 이래서 삼겹살 항상 제일 마지막에 먹어야 됩니다. 어디 가다. 예. 오늘 진짜 이거 알차게 숯 세 개로 굴도 구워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알차게 된 것 같아요. 이거 완전 가성비 세팅인데? <clears throat> 음, 확실히 좀 조합이 그런 것 같습니다. 굴로 시작해서 삼겹살, 라면, 라면이 제일 맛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굴구이, 삼겹살구이, 그리고 컵라면. 역시 완벽한 조합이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 대백이TV 대백이었습니다.